자, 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이번에 들어온 차량은 쏘렌토 지금 4세대 풀 체인지 모델 MQ4라는 쏘렌토 이번 신형 제품이고요. 지금 에코파워 캡을 장착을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지금 현대기아 쪽에서 전기장치가 이제 계속 많아지면서 이 전기장치 쪽의 에러가 좀 굉장히 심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capacitor를 장착하러 오셨고요. 보시는 capacitor는 맥스웰 capacitor가 들어가 있는 썬더볼트 제품입니다. 에코파워팩에서 만든 썬더볼트고요. 자, 지금 거의 대부분의 capacitor들이 공업용, 산업용 capacitor를 이용해서 차량에다 이제 장착을 하고 계신데, 이 맥스웰 capacitor는 자동차 인증을 받은 제품이고, 자동차 인증을 받은 유일한 제품을 에코파워팩에서 이 총판을 해서 이제 공급을 하기 때문에 capacitor 중에 거의 전 세계 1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배선인데요. 이 배선 같은 경우에는 600V 200도까지 견디는 실리콘 배선을 사용해서 이 썬더볼트에서 300A가 나오는 거를 완벽하게 커버할 수 있는 실리콘 배선이고요. 200도까지 견디는 UL 인증받은 실리콘 배선을 사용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에코파워팩 로고까지. 자, 에코파워팩에서 생산하는 실리콘 배선이고, 이렇게 수축 튜브까지 해서 마이너스 쪽, 이렇게 마이너스는 차체를 연결을 하셔야 됩니다. IBS 센서가 여기 보이시죠? IBS 센서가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이 앞단에다 물리게 되면 전기장치에 에러가 뜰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는 차체, 순정을 따라가면은 순정 차체에다 하시면 되고요. 자, 플러스는 이쪽에다가 바로 플러스를 장착을 하시면 돼요. 카바를 전혀 건드리지 않아도 이렇게 스무스하게 닫힙니다. 자, 캡을 장착을 하는 이유가 뭐 여러 종류의 이유가 있는데요. 뭐 오디오 성능도 훨씬 월등히 좋아지고, 1단에서 2단, 2단에서 3단 바뀔 때 미션 충격, 툭툭 때리는 미션 충격이 아예 사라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게 이 쏘렌토나 산타페 같은 경우에는 또 언덕에서 뭐 섰다가 출발할 때 뒤로 조금씩 밀린다고 해요. 그런 것까지 완벽하게 다 잡아줄 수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전기의 보약이라고, 전기장치의 보약을 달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지금 데이터 표가 있는데, 저희가 그 배터리 테스트기는 DHC 거를 썼고요.
자, 이제 장착 전과 후를 한번 보시면, 자, 이게 장착 전입니다. 원래 800cca짜리 AGM 배터리인데, 지금 새 차 나오자마자 지금 찍은 게 732cca고 내부 저항 값은 3.36이 나왔습니다. 자, 오른쪽은 캡을 달고 나자마자 시동을 딱 한 20초 정도 시동을 켜고 측정을 한 거고요. CCA 값이 800ccA를 넘어서 855ccA에 내부 저항 값이 2.87, 거의 1옴 이상 떨어졌습니다. 자, 건강 상태도 새 차인데 91%였는데 100으로 됐고요. 충격 상태는 저희가 20초밖에 테스트를 안 했기 때문에 충격 상태가 94였는데 저희 거 장착하고 84로 내려가긴 했지만 1분만 시동을 걸어 놓으면 얘도 바로 100으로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해서 장착이 완벽하게 끝났고요. 여기 제품이 장착이 끝나면 저희가 이제 보증서를 발급을 해드립니다. 이렇게 보증서까지 저희 CEO 사인까지 들어간 보증서까지 이렇게 해서 보증서까지 드리고요. 나중에 AS가 났을 때 이 보증서만 주시면 언제든지 AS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보증기간은 얼마나 됩니까?
네, 보증기간은 1년입니다. 1년이고 수명은 한 7년에서 8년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